골숲에서 메소 줍줍하고 있는 몽짱돌 제트. 드디어 아쿠아리움이 나왔습니다. 아쿠아리움 등장에 환호하는 이유는 바로 망둥이 사냥인데요. 여기서 고렙 유저들이 사냥을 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저는 쪼렙이라서 불가능하지만 신규 맵이 나왔으니까 한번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탐험하고 있는 와중 저렙들이 사냥할 만한 곳을 찾아봤는데요. 두 군데 정도 찾았습니다. 첫 번째 사냥터는 붉은 산호 숲인데요. 프리저와 포이즌 푸퍼가 있는 곳입니다. 프리저의 레벨은 42이며 HP는 2300, 경험치는 102입니다. 포이즌 푸퍼는 레벨이 40이고 HP는 1910, 경험치는 97입니다. 여기 사냥터의 장점은 네 군데의 프리저가 젠이 되는데 지형은 좁고 몹도 많이 분포되기 때문에 다수 공격기가 있는 썬콜이나 궁수, 전사 정도면 쓸만하겠네요. 혼자서 사냥해봤는데 10분당 38,000 정도 먹었고 4인 팟하면 경험치 좀 더 먹을 수도 있겠네요. 다음 사냥터는 바로 옆에 소라껍질 언덕인데요. 포이즌 푸퍼와 스파커입니다. 스파커는 레벨 43이고 HP는 2400, 경험치는 프리저보다 경험치 1 높은 103입니다. 근데 몹도 상당히 적은 것 같고 HP는 100 높고 경험치 1 높으면 차라리 전 사냥터가 낫겠네요. 다음은 고래 퍼밋 유저분이 있어서 딱 한 마리 망둥이를 잡아봤는데 HP가 17,000이나 되고 레벨이 85나 돼서 한 마리 잡기도 어려웠습니다. 그래도 경험치가 1400이나 줘서 8마리만 잡아도 수박 퀘스트의 경험치 이상만큼 주네요. 근데 좀 더 사냥하면 죽을 것 같아 도망쳤습니다. 다른 사냥터는 지형이 너무 안 좋고 해서 스피넬이 있는 루디브리엄으로 가서 대만 사이길로 갔습니다. 아직까진 골숲과 사이길, 엘라스 쪽에서 레벨 올려야겠네요.